오늘장 클린업입니다. 황민혁 전문가 인사 나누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도 주식시장에서 또 볼만한 모멘텀 어떤 걸 가지고 오셨나요?
아, 역시 이제 오늘 장에서도 모멘텀을 찾기가 좀 어렸, 어려웠습니다. 어, 시장이 좀 올라가줘야 어, 강한 섹터들이 나오는데, 어, 그래서 오늘 장에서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요. 어, 꾸준하게 성장성이 예상이 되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주가가 뭐 시장의 변동성에 의해서 뭐 하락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영원한, 영원한 주식시장의 테마인 바로 헬스케어에 관련해서 모멘텀을 오늘 꼽아봤습니다.
예. 자, 오늘장에 주목하실 모멘텀은 헬스케어, 주식시장의 영원한 테마입니다. 어, 오늘 시장 움직임을 봤을 때도 영원한 테마라고 할 수 있는 그 중국 소비 쪽이 좀 많이 종목별로 움직이더라고요. 오늘 황민혁 전문가는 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는 쪽을 좀 더 집중해서 보자는 의미신지 헬스케어를 또 가지고 와주셨네요.
네, 사실 이제 지금 장에서 봤을, 지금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는 헬스케어 관련 종목들이 뭐 시장 분위기가 지금 꺾이다 보니까 다소 부진한 모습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전장에서는 헬스케어 관련 업체들이 좀 강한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어, 네.
그 이유가 이제 비트컴퓨터죠. 대표적인 헬스케어 관련 업체로 분류가 되는 어, 비트컴퓨터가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천이백육십삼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순이익이 흑자 전환됐다는 소식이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제 헬스케어 관련 업체들에 대한 성장성, 이게 이제 부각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 어, 오늘 장에서 역시 이제 이 업체들을 이제 선정한 이유, 어, 세 가지 정도 짚어드리면요.
예. 네네.
먼저 첫 번째로 봤을 때는 뭐 당연하게 이제 영원한 테마라고 말씀드렸지만, 뭐 영원 역시 이제 계속해서 꾸준한 앞으로 향후에 계속해서 성장세는 나올 수 있는 그런 한 가지 섹터가 바로 헬스케어, 헬스케어라는 점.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신흥, 어, 선진국의 경우에는 헬스케어 쪽에서의 수요가 현재 연 삼 퍼센트 정도로 발생되고 있고요. 어, 오히려 이제 신흥국 쪽에서의 성장세가 돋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고령화에 대한, 어, 고령화 진입과 함께 지금 수요가 꾸준하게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 신흥국의 경우 이제 급속한 고령화로 인해서 연 팔 퍼센트 정도까지, 어, 수요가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선진국 대비했을 때 두 배 이상의 수요가 많이 발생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봤을 때는, 어, 지금 의료 민영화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확실한 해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아직까지는 뭐 조율 단계, 단계에 있지만, 어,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예전에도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어, 우리나라 자체가 지금 헬스케어 쪽, 유헬스케어 쪽에서는 사실 많이 뒤처진 상황입니다. 완전히 후진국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현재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고성장을 하고 있는 그 한 가지 사업 분야가 바로 이제 헬스케어 사업이고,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됐든 시기의 조율에 대한 그런 문제일 뿐이지, 어, 지금 이제 대세적인 그 분위기 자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는 역시 이제 향후에 추가적인 뭐 성장세나 그리고 의료 민영화에 대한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도 네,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짚어드린다면, 어, 당연한 문제일 겁니다. 제가 영원한 테마라고 말씀드렸던 건 당연히 고령화 사회에 대한 그런 문제 때문일 거고요. 그래서 초고령화 사회 진입에 따른 역시 단기적인 모멘텀이 아니고 장기적인 성장성을 보유하고 있는 그 업체들이 바로 이제 헬스케어 업체라는 점. 그래서 오늘 장에서 뭐 모멘텀 세 가지는 이렇게 꼽아왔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해 주셨던 비트컴퓨터의 실적 얘기해 주셨죠. 셀트리온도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는데 어, 비트컴퓨터나 뭐 셀트리온 같은 이런 실적 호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 그 역시 이제 뭐 한 가지 기업을 가지고만 볼 수는 없겠지만, 어, 지금 이제 기업들, 뭐 자동차 어, 부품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실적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실적이 좋았다는 거죠.
네.
그런데 결국은 최근에 이제 주가 지수가 지금 이제 거, 그 중에서도 코스닥 시장의 하락폭이 컸다는 이유는 결국은 환율에 대한 문제였고요. 근데 환율에 대한 문제가 결국은 이 분기 실적으로 반영될 수 있다. 이게 두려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서프라이즈를 내는, 어, 예상보다 이제 좋은 실적을 내는 기업들이 생겨난다는 건 그만큼 기업들의 위기 관리 능력, 능력이 어느 정도 뒷받침해주고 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조정을 받았던, 뭐 크게 이제 조정을 받았을 때 그만큼의 실적 저하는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고 어느 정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어떻게 보면 이런 이제 어, 어닝 서프라이즈 기업들이 하나 둘 나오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 지수가 하락했던 폭을 또 만회하면서 좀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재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의료 민영화는 시기조율의 문제라고 하셨잖아요. 이게, 어, 이제 통과가 되고 실제로 시행이 됐을 때, 어, 그렇게 됐을 때는 뭐 헬스케어 쪽에 좀 더 강력한 모멘텀이 붙는다고 생각해야 되나요? 되나요? 아니면 호재 노출인가요?
아, 일단 이 이슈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민영화에 대한 가능성은 사실 크게 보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만약에 그 가능성을 높게 봤다면 지금 헬스케어 관련 종목들, 특히 이제 유헬스케어 관련 종목들은 정말 이제 크게 이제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이게 이제 노출이 한번 됐는데 기대감만 있, 있었을 뿐 결국은 되기 좀 어렵다라는 관점에서 주가는 계속 조정을 받, 받아왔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재료는 어, 노출이 됐을 경우 우리가 이제 뉴스에 뭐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이런 문제가 아니고 오히려 뉴스가 노출이 됐을 경우에는 당연히 새로운 성장에 대한 가능성 때문에 오히려 더 강한 모습이 나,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원격 진료가 포함된 내용이죠?
네, 맞습니다.
예. 자, 정말 헬스케어의 그동안 엄청난 큰 걸림돌이었던 법적인 문제까지 해소가 된다면 이쪽은 더 크게 부각받을 수 있겠다는 분석까지 해주셨네요. 자, 그러면, 어, 이 종목군들 가운데서 클린업 트리오를 구성하겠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황민혁 전문가님이 헬스케어를 이전에 또 다뤄주신 적이 있으셔서 이쪽 분야에 또 관심 많으신 것 같은데 그런 시각에서 봤을 때 현재 구간에 트리오는 어떤 종목이라고 보셨을지도 참 궁금한데요.
네, 어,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종목들을 볼 때는 어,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성장성이 부각되는, 그리고 모멘텀이 부각되는 종목들도 분명히 좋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제 종목들을 선정할 때는 향후 십 년 후에도 과연 이 기업이 이 업종 자체가 이제 성장성을 갖고 있는 사업이 될지, 그게 기본적으로 바탕을 깔고 이제 종목들을 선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어, 지금 헬스케어 관련 업체들 역시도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건 앞으로 조금 더, 더 많은 성장이 기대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고요. 관련 종목들 트리오 세 종목을 꼽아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헬스케어 업체들 중에서는 꼽은 이유, 선정하게 된 이유 자체는 어, 지금 헬스케어 업체들이 사실 국내 쪽에서 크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해외 쪽에서 꾸준하게 성장을 기반으로 한, 그래서 실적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는 종목들 세 종목, 즉 첫 번째가 바텍, 두 번째는 바이오스페이스, 세 번째 인성정보, 이렇게 트리오를 꼽아봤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세 종목 주가를 보니까 올해 들어서 뭐 백 퍼센트 내외로 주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고점 비-, 기준으로 해서는 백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종목도 있었고요. 참 코스닥에 이런 영원한 테마가 있다 보니까 외면할 수가 없어요. 사실 투자자분들. 어, 바텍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어, 바텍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바텍, 올해 들어서 주가의 상승 흐름이 좋습니다. 지금까지도 역시 꾸준하게 상승 흐름이 나오고, 뭐 최근에 주가 조정은 있었지만 다시 한번 또 저점을 단기에 확인한 다음에 다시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강하게 붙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바텍은 이제 세계 오 위 치과용 엑스레이 장비 업체입니다. 어, 치과용 디지털 엑스레이와 그 다음에 씨티 제너레이터를 개발하고 생산하는 업체고요. 어, 지금 올해 이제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자체가, 어, 뭐 기준으로 봤을, 어, 컨센서스로 봤을 때는, 어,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한 십육 점 팔 퍼센트 매출액은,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의 경우에, 경우에는 칠십팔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그만큼 이제 실적에 대한 모멘텀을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뭐 이 기업의 경우에는 중국이나 미국, 독일, 뭐 이런 해외 쪽에 대한 진출 모멘텀, 그래서 매출을 확대를 통해서 꾸준하게 뭐 실적 성장이 기대된다. 이게 지금 현재 바텍에 대한 뭐 지금 시각, 일부 시각에서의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바이오스페이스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부각되는 것 같고요. 뭐 인바디 같은 걸 많은 사람들이 쓰실까 이런 의구심이 이전에 좀 있었는데 요즘 제 주변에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사실 이제 뭐, 그, 우리가 이제 생각했을 때 뭐 헬스케어 관련 기기들 같은 경우에 사람들이 사용을 많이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의외로 사람들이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상용화가, 어, 그리고 이제 점차 확산 속도 자체가 좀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바이오스, 바이오스페이스는 지금 전문가용 시장, 어, 전문가용 시장 글로벌 일 위의 체성분 분석기를 만드는, 어, 그런 업체죠.
어, 네.
그래서 이제 체성분 분석기에 대한 전자의료기기를 생산하는 업체, 업체로서 지난해 이제 일 분기에 사상 최대 실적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또 이제 올해에 대한 성, 실적 모멘텀이 또 강하게 붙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체성분 분석기 시장 자체가 해외 시장에서 쪽에, 해외 지-, 시장 쪽에서는 이제 막 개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지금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성장에 대한 실적 모멘텀을 받고 있지만 앞으로 더 꾸준하게 더 크게 성장이 가능한 그런 한 가지 사업 분야를 이 기업이 뭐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성정보인데요. 다른 종목들이 뭐 글로벌 몇이 이렇게 손꼽다 보니까 인성정보도 혹시 그런 좀 손꼽는 기업인가요?
사실 이제 인성 정보는 제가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뭐 국내 업체 쪽으로 본다면 해외에서 정말 각광을 받고 있고 또 이제 기술력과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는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뭐 해외 쪽에서 메디, 뭐 일 위, 이 위, 삼 위 이렇게 이제 논하기는 좀 어렵고요. 제가 이제 인성정보를 이제 말씀을 드리, 드릴 건데, 인성정보의 경우에는 이제 아이티 인프라하고 그 다음에 유 헬스케어 사업을 또 같이 영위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현재 인성정보를 포함한 지금 말씀드렸던 그 업체들의 경우에는 어, 해외 쪽에 수출을 확대시켜 나가면서 점차 뭐 성장 동력을 많이 찾고 있고요. 이건 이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어, 지금 국내 시장 쪽에서 아직은 뭐 유헬스케어 쪽이나 헬스케어 쪽이 완벽하게 성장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성장을 하게 된다. 그래서 국내 쪽에서도 성장 동력이 어느 정도 마련이 되게 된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투자를 할 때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당연히 해외 쪽에서 어느 정도의 인정을 받았던 그런 기업들에 투자를 하겠죠. 따라서 인성정보를 포함한 역시 이제 나머지 세 기업 역시도 해외 쪽에서 어느 정도의 인정을 좀 받고 있고, 그 다음에 특히나 인성정보의 경우에도 이제 미국 쪽에서 어, 에프디에이 승인을 또 받았던 또 기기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술력들을 포함해서 역시 이제 뭐 앞으로 또 향후에 또 실적에 대한 모멘텀들을 확인해 나, 확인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트리오 종목들 그 영원한 테마라는 이름에 걸맞게 헬스케어 분야 중에서 여러 분야 중에서도 앞으로 좀 십 년 동안 어, 계속 좀 성장할 수 있는 분야의 업력을 갖고 있는 또 세계적인 경쟁력이 있는 기업으로 오늘 골라주셨다고 하셨는데요. 이 세 가지 종목 중에서 지금 접근할 수 있는 홈런 종목은 뭐가 될까요?
네, 어, 역시 이제 기업들 선별하기 좀 어려웠, 어려웠었는데, 뭐 지금으로 봤을 때는 제가 제 기준에서 가장 좋게 보고 평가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제 인성정보이기 때문에 인성정보를 top pick 종목으로 꼽아봤습니다.
네. 예, 인성정보 좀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네, 인성정보의 뭐 주가 흐름을 보더라도 이제 최근에 사월달 코스닥 시장이 조정을 받았지만, 어, 다른 종목들 대비했을 때 크게 조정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점을 어느 정도 다시 확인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뭐 성장성이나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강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기업을 이제 꼽은 이유, 첫 번째로 봤을 때는 역시 이제 해외 수출 쪽에 대한 성장성입니다. 어, 지난해 같은 경우에 프랑스 기업인 뭐 멜릭 엔지니어링과의 공급 계약을 또 체결했고요. 역시 이제 프랑스 쪽에서도 진출을 해, 하, 어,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지난 오, 지난 오월 십오일일 겁니다. 그때 이제 하이케어, 하이케어 스마트와 하이케어 스마트 허브, 이 제품입니다. 인성정보 쪽에 이제 제품이 미국 에프디에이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미국에서, 미국에서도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현재 이제 미국 내 원격 진료 솔루션 사업업체인 에이엠씨 헬스를 통해서 뭐, 어, 가정용 모니터링 기기 공급 계약을, 어, 체결해 나가려고 하고, 하고 있는 관점이고요. 이게 지금 체결이 된다면 인성정보의 주가의 레벨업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모멘텀은 바로 이제, 어, 이 기업을 보유하고 있는 최대 주주에 대한 모멘텀입니다. 현재 최대 주주로, 주주로서 이제 윤재승 씨가 최대 주주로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데, 윤재승 씨는 이제 대웅제약의 부회장입니다. 어, 지금 최근에 대웅제약 쪽에서 이제 중국의 기업들을 인수하면서, 제약업체를 인수하면서 중국 시장으로 뻗어나고자, 나가고자 하는, 어, 그런 이제 단계에 진입을 해 있는데, 역시 이제 제약업체뿐만 아니라, 어, 정-, 결국은 중국 쪽도 고려, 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헬스케어에 대한 문-, 어, 그런 이제 그 성장성이 많이, 어, 확보가 되고 있는, 그리고 이제 모멘텀이 많이 발생이 되고 있는 그런, 어, 하-, 기업, 어, 그런 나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뭐 대웅제약에 대한 그런 중국 쪽에서의 그 진출 모멘텀은 지금 현재 이제 그 이 기업, 즉 인성정보와의 또 하나의 시너지 효과를 달성하, 달성하면서 중국 쪽에서 또 새로운 사업 분야를 넓혀가고, 넓혀갈 수 있는 그런, 그런 중요한 모멘텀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이제 역시 실적입니다. 꾸준하게 실적이 증가하고 있는 기업, 그리고 영업이익, 이익률과 영, 어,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올해 이제 이, 만약에 이천, 어, 현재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유헬스케어 이쪽에 대한 역시 이제 관심도도 높고, 높아지고 있고, 역시 이제 성장세도 돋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난해 대비했을 때도 올해도 역시 꾸준하게 고성장이 예상되고 있는, 고실적이 예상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주가 살펴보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실적이 뭐 가시화되고 있으면서 뭐 중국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을 통해서 성장이 나타나고 있는 기업이고 또 여러 잠재력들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신 건데요. 어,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이 종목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을까요?
네, 어, 제가 이제 말씀, 초반에 말씀드렸던 건 이제, 어, 영원한 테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만큼 향후가 더 기대되는 기업이고요. 뭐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단기적인 관점에서 대응보다는 사실 좀 긴 관점에서 끌고 가시는 전략이 가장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주가 흐름 잠깐 보시죠. 어, 오늘장 역시 이제 거래소 시장과 코스닥 시장 같이 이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역시 뭐 인성 정보 역시도 주가가 단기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인데, 뭐 주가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뭐 사월 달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많이 밀렸지만 대부분의 종목들이 훨씬 많이 밀렸죠. 뭐 대부분의 종목들보다는 사실 덜 밀린 상황이고요. 그 과정 안에서 일단 저점을 다시 한번 한번 확인해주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눌림목 자리 나왔고요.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 나오는, 나오는 시점에서는 어, 역시 이제 주가가 그때부터 또 한번 시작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 기업을 접근하실 때, 어, 매수가의 경우에는 현재 뭐 육천팔백칠십 원짜리인데요. 어, 육천구백 원 정도에서 뭐 칠천 원 정도 이 사이 현재 가-, 구간이면 충분하게 저, 어, 저점에 대한 매수세가, 매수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매수가는 육천구백 원에서 칠천 원 정도가 적당할 것 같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목표가의 경우에는 뭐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지만 성장성을 보고 투자하실 그런 종목입니다. 어, 기간을 좀 길게 가져가시되 목표가는 한 만 이천 원 정도가, 네, 지금 최고점이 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만 육백오십 원이네요.
만 육백오십 원이죠.
예.
만 육백오십 원보다 더 높은, 네, 가격대를 일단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조정을 좀 받았네요, 최근 들어서.
네, 조정은 이미 많이 받은 상황이고요.
네.
뭐 이후에 이제 반등을 좀 기대해 봐야 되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
네. 예.
그래서 목표가는 만 이천 원으로 제시해 드리겠고, 역시 이제 손절가는 시장의 변동성을 고려해 봤을 때 좀 짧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절가는 육천오백 원짜리가 적절한 손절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영원한 테마로 지칭해 주셨던 만큼 이 종목 좋은 수익 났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장 클린업에서 헬스케어 인성정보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